초보 농사꾼이 무농사를 접으렵니다. 그래서 지금 거름을 일단 했고요. 그 다음에 그 땅에 벌레들이 많으니까 땅사 그 약을 쳤고요. 그 다음에 복합비료 그 남은 그 톱밥을 뿌려봤습니다. 무농사에 어떤 영향을 줄지 한번 해보겠습니다. 지금부터 땅을 팝니다. 아, 다 팠다. 굴타고 무씨를 맹개를 이렇게 덮으면 되네. 그래도 우리 농사를 접은 누나가 이렇게 알려주네. 여하튼 이렇게 농사를 한번 해보고 잘 되면 이렇게 하라고 권장하겠습니다. 아, 이렇게 하면 아니가라.
마스크 벗어요.
비가 와도 뭐 잘 날 것 같으네 이게. 예? 아, 이게 또 이렇게 처음 배우네.
뭐 찍어요?
여기 유튜브 이렇게 제 유튜브 보는 분들 잘 이렇게 봐두셨다가 제가 하던 농사를 지면 잘 되면 이렇게 하라고 권장하겠습니다. 자, 근데 제가 생각해도 이게 보니까 이렇게 하면 무씨도 잘 나고, 아, 그럴 것 같네요. 내가 보니까. 근데 여기 우리 동네 누나가 저 무 심는 걸 보고 이렇게 알려줘서 이렇게 하는 겁니다. 근데 또 보기보다 그 맹개가 이렇게 많이 들어가지는 않네. 무씨 하나 한 봉지 뿌리니까 뭐 요걸로 한 통이면 되네. 보니까 도톰하게 뿌려도. 제가 하여튼 초보 농사꾼이 이렇게 짓는 것을 영상 남겨서 이렇게 드릴 테니까 많이 시청해 주시고 구독도 잘 눌러 주세요. 그러면 더 신나서 제가 이 텃밭 가꾸기를 잘 하겠습니다. 영상도 많이 올리고요. 근데 아니가라 이게 맹개를 따면 뭐 이게 금방 뿌리가 내릴 것도 같고 비가 와도 괜찮을 것 같아요. 물 빠짐도 괜찮고 그래서 지금 해보니까 그러네요.
농사는 이게 좀 배워야 될 것 같아요. 응? 제 유튜브 보시는 분들 중에 전부 다 이 방법을 쓰시는 분도 있겠죠. 근데 저는 이게 처음 알았습니다. 여기서. 자, 이렇게 무 파종하고 한 5일 만에 왔더니 이렇게 잘 자랐어요. 아, 이거 맹개 뿌린 데가 너무 잘 자랐네. 자, 그 맹개 뿌린 데하고 안 뿌린 데하고 이렇게 한번 보겠습니다. 근데 맹개 뿌려서 이렇게 한 데가 너무 잘 났습니다. 아, 이게 하나 배웠습니다. 이웃집 그 누나가 알려준 대로 했더니 너무 잘 났어요. 근데 맹개 안 뿌린 데도 나기는 잘 났는데요. 그 드문드문 이렇게 안 난 데가 있네요. 하여튼 그 누나가 알려준 대로 뿌린 데가 잘 났습니다. 아, 이대로 잘만 크면 올해 무농사는 아주 최고일 것 같습니다.
뭐 공기 없죠?
네.
공기 좀
다음에 약향 틀려.
아, 풀약 무지하게 했어.
왜 이렇게 나와?
한두 번 한 게 아니야.
멋지라는 여자 사진 동영상 찍어 빨간 꽃대를 빨리.